서울하면 어떤 색이 떠오르시나요? 많은 분들이 무채색이나 회색처럼 차가운 색을 떠올릴 겁니다. 하지만 이 차가운 도시에 자신만의 색을 밝히는 이들이 있습니다. 시장 지하상가와 인쇄공장처럼 언제나 무채색일 것 같은 공간에 자신만의 색채를 부여하는 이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
저는 우리의 신체 부위 중에 근육이라는 소재에 입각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근육 자체가 주는 상징적인 이미지랑 이제 근육 특유의 그 볼륨감, 그리고 이제 강렬한 색감, 그리고 이제 결적인 이미지가 이제 주황색이나 붉은색, 혈관에서 보이는 푸른색 등등 이제 강렬하고 다양한 색감 등 굉장한 활기를 얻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육의 이두근을 작업하고 있노라면 어떤 사람이 떠오르고 작업하는 내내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좀 더 진심이 담겨지는 그런 효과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대중의 눈높이에도 맞추고 쓰임도 좀 많이 챙겨가는 그런 작가가 되고자 합니다.
제 작업은 주로 동시대 이미지를 바라보며 그 이미지를 표출하는 디바이스, 그리고 그 이미지를 편집하는 여러 가지 편집 프로그램 등을 경유하며 추상회화를 하고 있습니다. 서울이 너무 이상하고 재미있는 도시죠. 모든 것의 속도가 정말 빠르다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그게 굉장히 이상하고 긍정적이고 재미있는 결과를 낳을 때도 있고, 그것들을 직면하면서 뭔가를 창작해 나간다는 거는 창작자한테 사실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고, 그래서 좋은 창작자들이 많은 것 같고 재밌는 작업들이 많은 것 같아요.
금속 작가님과 함께 협업을 했었는데요. 약간 접근하는 방식은 달랐지만 그래도 같이 제작을 하면서 되게 큰 즐거움을 느꼈고요.
저는 사람들을 만나고 좋아하면서 사람들을 그렸어요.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그 사람들도 저를 기억하고요. 그 사람들도 저를 기억해요.
지금까지 무채색의 도시 서울에 갖가지 색을 더해주고 또 그 과정에서 자신만의 색을 찾아가는 예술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. 모든 예술인들이 들려준 이야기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서울이 예술인을 만나 비로소 예술특별시가 되었다.
세 번째 영상은 매개인에 관한 이야기예요. 전시 큐레이터, 공연 스태프, 그리고 문화예술 행정 직원까지. 다음 영상에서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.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예술과 세상이 만날 수 있도록 돕는 사람들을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서울의 예술작품을 해시태그와 함께 인스타그램에 게시해주세요. 선정을 통해 경품도 같이 제공할 예정입니다. 많이 참여해주세요.